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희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기획재정부 업무보고 겸 제12차 비상경제민생회의 제1차 국민경제자문회의에서 노조부패도 공직부패, 기업부패와 함께 우리 사회에서 척결해야 할 3대 부패 중 하나라고 밝혔는데요.
네, 윤 대통령은 노조부패는 3대 부패 중 하나로서 우리가 엄격하게 법 집행을 해 나가야만 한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노동운동, 노조활동도 투명한 회계 위에서만 더욱 건강하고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은 3대 개혁 중에서도 최우선 사항은 노동 문제라고 강조했는데요. 윤 대통령은 노동시장에서의 이중구조 개선, 합리적 보상체계, 노노 간에서 착취적인 시스템을 바꿔 나가는 것은 노동가치를 존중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 성장과 발전을 가로막는 잘못된 제도, 적폐를 청산하고 제도를 개선하기 위한 개혁을 가동해야 한다며 사회적인 대합의하에 개혁을 신속하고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윤석열 정부를 패륜 정권이라고 비판하자 국민의힘은 패륜의 아이콘 이재명 대표가 패륜을 언급하니 개탄스럽다고 맞받았습니다. 박정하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패륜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정치인이 바로 이재명 대표라며 자신부터 돌아보고 말할 자격에 대해 고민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진병준 전 전국건설산업노동조합 위원장에게 10개, 총 7억 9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로 징역 4년형이 선고됐습니다. 한국노총이 진 위원장의 구속 이후 건산노조는 퇴출시켰지만 비리위원장의 선처를 바라는 탄원서를 법원에 제출한 것이 알려지자 노조원들은 허탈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정부가 한국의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1.6%로 제시하며 국내외 주요 기관이 최근 내놓은 전망 가운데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추경호 부총리는 전 세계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국민께 제시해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효자 수출 품목인 반도체 수출이 부진하면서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수출액이 약 9% 감소했지만 설상가상으로 국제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수입액은 커지면서 무역 적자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가 이어지면 연간 무역 수지는 금융위기 이후 14년 만에 적자로 전환하면서 올해 적자 규모가 사상 최대인 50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부가 부동산 시장 급락을 방어하기 위해 다주택자에 대한 각종 중과 규제를 완화합니다. 규제 지역 내 다주택자 대상으로 한 주택담보대출 금지 규제가 해제되고 2주택 보유자의 취득세 중과도 폐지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 2달 만에 대표직에서 사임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차기 대표 후보군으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맏사위인 제러드 쿠슈너 전 백악관 선임 고문도 거론됐습니다. 머스크는 후임을 맡은 어리석은 사람을 찾는 대로 대표직에서 물러나겠다며 핵심 부서인 소프트웨어와 서버 담당 부서는 자신이 계속 운영하겠다는 글을 트위터에 게시했습니다.
일본의 올해 출생아 수가 80만 명에 미치지 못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이는 애초 추계보다 8년이나 빠른 수치이자 통계 작성을 시작한 1899년 이래 80만 명 붕괴는 처음입니다.
지난해 아빠 육아휴직자가 4명 중 1명으로 집계됐으며 4만 1,910명으로 2003년 통계 작성 이래 처음 4만 명을 돌파하며 가장 많았습니다. 엄마 육아휴직자는 2017년 이후 4년 만에 크게 감소했으며 아빠 육아휴직자 중 70% 이상이 대기업에 다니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139채의 수도권 빌라에 갭투자한 빌라왕이 지난 10월 사망하면서 보증보험에 가입하고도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수백 명의 피해자들이 속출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오늘 오후 이들을 위한 설명회를 개최하기로 했는데요. 설명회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국토교통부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 대한법률구조공단은 오늘 오후 2시 빌라왕 대응방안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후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조속한 법률 절차를 진행해 대위변제 속도를 앞당기고 임시거처를 마련해주는 등 지원 방안을 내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 12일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전세보증금이나 융자에 대한 상환이 유예가 될 수 있는 장치가 돼 있다고 말했는데요. 원 장관의 말대로 허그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자에게 전세사고가 발생하면 임대차 계약 종료와 임차권 등기 명령이 이뤄진 뒤 보증금을 임차인에게 대신 지급하도록 돼 있습니다.
빌라왕과 전세 계약을 맺고 반환 보증에 가입한 사람은 440명으로 이 가운데 171명이 임대기간이 종료됐음에도 임대인의 사망으로 계약 해지를 통보할 수 없어 보증금 반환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에 허그가 대신 변제해야 할 금액은 전체 보증액 815억 중 40%가 넘는 334억 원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희선.
노준영이었습니다.